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자, 학공, 학부모가 되는 공부입니다. 학공. 저 기준입니다. 기준. 자, 아이가 이제 시험을 지금 시험 기간인데 이제 시험을 보면 보통 때 예를 들어서 85점을 맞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엄마 기준이 얼마여야 돼요? 얼마라고 생각해요?
90이요?
이거 90은 목표입니다. 목표. 그러니까 왜 충돌이 일어나냐면 목표가 기준이 돼버리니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은 90이 안 되면 얘는 맨날 뭐라고요? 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가 기준이 되면 안 돼요.
음,
이거는 현재 평균이잖아요. 현재.
네.
현재 평균인데 이것도 노력해서 맞은 거라면 이 아이의 평균은 기준은 80점이어야 돼요.
음,
80점 나오면 어우 수고했어. 왜? 항상 노력했었잖아요. 이렇게. 노력해서 만나. 근데 90점을 만났다 그러면 대박 하면 난리 나야 돼요. 근데 90점이 항상 기준이니까 아 그걸 못 맞았냐고 해서 맨날 혼나는 거예요. 심지어는 89점이 맞아도 혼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애 능력에 대한 평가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능력. 그 아이가. 자, 얘가 85점을 맞는 거는 여기에 학원이 껴있고 과외가 껴있어요.
네.
본인의 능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올려준 거예요. 누군가의 도움을 준 거예요.
음,
자, 학원이라는 것은 80점짜리, 90점짜리, 90점 맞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곳이에요. 과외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90점에서 95점 맞히는 연구를 하는 거예요.
음,
1대1 과외로. 95점 이상은 학생의 영역이에요. 이 90점 이상은 또 학생의 영역이에요. 그런 것처럼 인강이란 것은 뭐라고요? 70점 맞히게 도와주는 거예요. 70점은 빠르게 이해하고 맞게.
네.
그냥 혼자서 공부를 해나가는데 이 아이의 능력 자체가 늘어야지 이 한 번 90점을 맞았다고 이 아이가 인생을 성공하고 잘 되냐 아니라는 거예요.
음,
능력 자체를 향상시키는 법을 연구를 해야 되는 거고 능력 자체가 향상됐을 때 칭찬을 해야지. 그러니까 이 아이가 85점 맞던 애가 90점, 90점, 90점 치면 90점, 91점, 92점 치면 아이가 85점까지 올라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기준을 낮추고 수준이 달라짐을 칭찬해야지. 너는 전혀 다른, 작년과 전혀 다른 차원의 아이가 됐다는 이 수준이 달라지고 수준의 단계를 올라갔다는 걸 칭찬해야지. 한 번 점수가 조금 잘 나왔다는 걸 칭찬 당연히 해줘야 되지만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아이를 본인의 엄마가 이 85점 맞는 애면 내가 80점을 기준으로 하면 애 맨날 칭찬해줘야 돼. 그럼 항상 칭찬받는 아이랑, 그죠?
네.
항상 혼나는 아이랑 진이 빠져요.
네.
맨날 혼나면.
그렇죠. 맨날 혼나면.
혼나면 진이 빠져요. 칭찬을 해요. 그런데 어떤 칭찬하면 건방진데 아이도 알아요. 중고생 되면 바보 아니에요. <laughs> 자기가 85점인데 85점 맞다고 수고했다고 그래서 아, 나 공부하는 건방 칭찬하는구나 알고 그렇지 내가 천재가 됐다? 이런 생각 안 해요.
안, 안.
나는 건방졌다 이런 생각 안 해요. 중고생인데. 그러니까 칭찬을 해도 모자라요. 왜 칭찬받은 경험이 별로 없으니까.
음,
그렇게 됐는데 그럼 또 누구는 걱정해요. 85점 맞아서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85점 이상 안 맞냐? 아니에요. 애들이 울던데 자기도 더 맞고 싶다고 85점 이상 90점 100점 맞고 싶다고. 안 맞고 싶은 사람은 어딨어. 결국은 이 80점에서 85점을 이거를 올려줬잖아요. 학원이나 이런 데서.
네.
아이가 본인 스스로 능력이 85점이면 90점까지 올려주겠죠. 학원에서 과외로.
음, 음,
95점까지 되면 95점에서 100점 사이를 올려주겠죠.
네.
그런 과외를 구하고. 이런 것처럼 이런 거 똑같아요. 이렇게 맥주가 있으면 여기까지 맥주가 있고 거품이 이만큼 있잖아요.
네.
이건 실력이 아니라고.
음,
이 맥주의 양을 늘려야 된다고. 그래 양이 많은 것이지 거품 많다고 맥주 많으면 뭐 컵에다가 거품 따르면 되지 이만큼.
음.
꽉 채웠어. 그럼 나중에 줄어보니까 이만큼밖에 안 남네.
아, 그런,
그러니까 이 양, 실력 자체를 늘려야 되고 이 기준을 알아야 된다는 거지, 부모가.
음,
학부모가 되면 명확하게 내 아이가 어느 정도다라는 걸 계산해야 되는데 이게 안 돼요. 본인 아들, 본인의 딸, 그래서 본인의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면 의뢰를 해서 얘 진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를 받아야 되는데 솔직하게 설명 듣고 컨설팅을 받든지 하고 해서 얘가 어느 정도 발전할 수 있는지, 발전하려면 뭐가 필요한지. 실제적으로 공부법은 90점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공부하면 돼요.
그런가요?
중학생은 그냥 공부해요. 공부 안 해서 못 맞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80점까지는, 그럼 고등학생은 80점까지는 공부법도 필요 없죠. 그냥 공부하면 돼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 방법대로 그냥 해도 돼.
음, 음,
시중에 떠도는. 실제로 필요한 거는 이 90점에서 100점 사이, 80점에서 100점 사이. 이거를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까지 여기까지 80점까지 올리는데 만약에 2년이 걸렸으면 여기가 2년이 걸리니까.
2년, 3년이 걸리니까.
아,
여기서 공부법이 필요한 거예요.
음,
왜 여기서 공부법이 필요하느냐? 왜? 제한된 시간 안에서 누구나 공부하고 누구나 경쟁하잖아. 여기는 경쟁이란 게 있어.
네,
여기는 남과 경쟁해야 돼. 여기는 경쟁 자체가. 남보다 많이 보고 남보다.
음,
여기는 나요 스스로. 나 혼자 내가 공부하면 점수 나오고 내가 안 하면 안 나오는 거야.
네,
결국은 그래. 그러니까 그 학생 점수가 예를 들어서 87점이 딱 나왔다고 치면 87점에서 100점 사이는 공부에 대한 방법이 필요한 거지. 단계를 나눠서 짜잘하게 하나에 따라서 시간 낭비, 어차피 똑같은 시간. 그러면 87점이 아니라 본인의 능력이 쭉 해서 94점까지가 올라가겠지 아마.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6점만 올려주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요거를 두드려 잡아가지고 요거를 해나가는 방법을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올리느라고 시간을 다 써버렸어 본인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빨리 할 수 있는 시간을 알려주지.
음,
그걸 여기다가 투자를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뭔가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공부 방법은 뭐라고요? 요 비효율적으로 94점까지 올린 거를 효율적으로 바꿔주고 여기를 효과적으로 집중해서 시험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 자, 결국은 뭐라고요?
음,
기준, 내가 기준 얘기하는 기준. 아이가 평균이 85점이면 5점 정도 내려야 된다는 거지. 5점이나 10점 정도를. 본인 아이 능력은. 그러면 그 능력으로 과외나 학원 이런 걸 다 제끼고 70점이야. 그 능력으로 나중에 돈을 투입했을 때 10점 정도 더 맞으면 그 점수 맞은 평균을 학교 등급으로 하면 그게 대입 입시로 그냥 가는 거라는 거지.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이 기본적인 능력, 이걸 몇 점까지 끌어올리자는 거야, 본인이. 예. 그러니까 수준이 달라짐을 칭찬해야지. 점수가 1, 2점 올랐어. 이거 올릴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걸 가지고 일희일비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지. 즐겁게 지금.
음,
그러니까 어떤 과목은 100점, 어떤 과목은 70점 맞았다고 문제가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왜? 그 과목 안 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 있을 수도 있는데 얘 전체 능력이 뭐냐는 거지. 능력. 요번 시험에 네 능력이 뭐가 늘었냐, 네 생활이나 네 습관이 뭐가 달라졌느냐, 네 공부의 방향성이 뭐가 달라졌느냐의 문제지.
음, 아, 음,
그렇게 치면 아이의 이건 80, 85, 90이지. 그럼 아이의 기준이 있어. 너는 어느 정도 맞으면 대충 평타 쳤다고 생각하냐? 그럼 85점이면 85점 맞을 때도 있고 87점 맞을 때면 요거를 너는 어느 정도 내가 가능했던 요런 게 있어, 아이들 마음속에.
네, 그런 거 있어요.
그거로 쳤을 때 이게 올라가면 반드시 칭찬하고 여기 하면 좀만 더 하면 되지 해주면 되는데 이것도 잘했다가 내가 서운해하지.
그렇지만 엄마가 80점만 바라느냐, 85점만 바라느냐, 아니요. 다 목표에 도달하기를 바라지. 근데 기준상에서 이 9%는 목표야, 목표. 목표를 못 달성했다고 달성하면 보너스 주고 난리 나잖아.
네.
못 달성했다고 실망하거나 그럴 건 아니지. 지금 목표였는데.
음,
진짜 실망해야 될 건 뭐라고? 이 능력이 변함이 없다는 거지. 정체되어 있다는 거지. 그치? 애가 성장해가면서 애 사고력이나 생각에 맞게 이게 발전을 해야지.
네.
그런데 혼내서 될 게 아니라니까. 때려서 될 것도 아니고. 절대 안 한다니까, 애들은. 응?
네, 안 할 것 같아요.
딱 뭐라고? 믿음, 부탁, 부탁. 이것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부탁, 믿음. 그래서 뭐라고? 이 점수 기준뿐만 아니라 이 학부모가 되는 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생활의 기준이에요. 생활의 기준. 지각하면 안 돼. 그럼 지각하는 걸 꼭 지키는 거. 학원 가는데 자기가 안 가면 보통 부모가 많이 전화해요, 요새는. 그래서 숙제를 부모님한테 낼까? 이런 생각도 해요. 애가 문자를 보내줘야 되는 거고, 애가 컨트롤 해야 되는데 자기 생활인데 학부모가 전화를 하잖아.
네. 음,
학부모가 전화 안 해도 나한테 그냥 해도 된다는 걸 아는데 귀찮아서 아니면 뭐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자기가 자기 주도를 해나가야 된다는 거지.
네.
그러면 그 기준에서 학부모가 생활에서 여러 가지 말할 때, 어떤 걸 보상을 할 때, 어떤 걸 얘기를 할 때, 어떤 걸 얘기를 할 때 기준이 서 있어서 이 기준이 흔들리지 않았나? 이게 안정적인가? 아이에게 어떤 식으로 기준을 세워서 이걸 얘기해야 될까? 이거를 자꾸 생각을 해야 되거든.
네.
학부모가. 근데 이 기준이 약하거나 흔들리면 애가 갔다 안 했다, 했다 말았다 막 하고.
음,
그러니까 이 기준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이렇게 확 기준을 낮춰주고 굳건하게 거기까지는 버틸 수 있게, 그 다음에 기다려주고 믿고 신뢰하고 해나가면서 현재 점수가 이러면 지금 냉정한 상태로는 얼만가를 알고 있어야 되고, 아니면 상담에서 누군가한테 물어봐야 되고 확인해야 되고 그렇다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자, 이렇게 생각하니까 90이 아니라 80이잖아.
네.
근데 90을 바라면 진짜 대박 친 거라는 거죠. 자, 학부모가 되는 공부에서 정말 중요한 건 뭐라고? 수준이 달라지고 칭찬을 하면서 수준이 달라지게 해야 되고, 그러려면 뭐라고?
네. 수준이 달라요.
기준을 똑바로 세워야 돼.
기준도.
다음번에 학부모가 세워야 되는 기준에 대해서 따로 얘기를 하겠고요.
음,
지금 얘기해 주는 건 뭐냐? 시험 때문에 얘기해 주는 거야. 시험의 기준.
음, 시험에 기준.
시험의 기준 세우셔야 된다.
네.
내가 서운하지 않게.
어,
학생도 세워야 돼요. 본인 능력이 여러는 걸 알아야 돼요.
음,
본인 능력이 90이 되면 97, 8에서 놀아요.
네. 어, 네.
자기 능력이 95가 되면 99, 100 사이에서 놀아요.
네.
집중하니까. 맞죠?
네, 그렇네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둔산동 동아샘입니다.